안녕하세요. 머털쌤입니다. C언어 기초 백제 풀이 육십삼 번 가겠습니다. 삼항 연산자, 오, 비트 연산이 끝, 드디어 끝났습니다. 두 정수 입력받아 큰 수 출력하는 겁니다. 입력된 두 정수 A, B 중에서 큰 값을 출력하는 프로그램을 작성해보자. 단, 조건문을 사용하지 않고 삼항 연산자인 물음표를 사용해보자. 그래서 물음표 같은 경우는 항이 왼쪽에 조건식이 있고요. 이 물음표를 기준으로 뒤에 하나가 있습니다. 이 뒤에 하나 있는 것도 다시 둘로 나누어지거든요. 참일 때 해야 될 것과 거짓일 때 해야 될 것, 이렇게 나누어져서 삼항 연산자라고 합니다. 그래서 하나, 둘, 셋. 그러면 일 항, 이 항 연산자도 있겠네요. 네, 있습니다. 일 항 연산자와 이 항 연산자를 설명해 드리면 마이너스 기호입니다. 마이너스. 마이너스는 일에다가 마이너스를 붙이면 얘는 마이너스 일이 되죠. 그리고 마이너스 일에다가 다시 마이너스를 붙이면 얘는 일이 되죠. 그래서 항이 하나밖에 없는 거죠. 이게 항인데 항이 하나만 있는 연산. 그죠? 이게 마이너스 연산. 이게 일 항 연산자입니다. 일 항 연산이고, 그러면 이 항은 뭘까? 네, 더하기, 빼기, 곱하기, 나누기 이런 것들이 이 항 연산자입니다. 오른쪽 것과 왼쪽을 플러스 해라. 아니면 오른쪽과 왼쪽을 마이너스 해라. 그래서 이런 것, 항이 몇 개 있어요? 하나, 둘. 그래서 항이 두 개가 있어서 이항 연산자라고 하고요. 지금 여기에 나와 있는 것은 조건식, 다음에 물음표, 참일 때 해야 될 것과 거짓일 때 해야 될 것이 있죠. 그래서 하나, 둘, 셋인 물음표 연산이 삼항 연산이 되는 겁니다. 이해가 되시죠? 계속 설명하겠습니다. 조건식의 계산 결과가 참인 경우에는 콜론의 왼쪽에 있는 거, 그리고 거짓인 경우에는 콜론의 오른쪽에 있는 것을 식으로 바꿔서 사용하면 됩니다. 그리고 예를 들어서 일, 이, 삼, 이렇게 백이십삼이 사백오십육보다 크니? 라고 물어봤잖아요. 그랬더니 아니죠. 아니? 그러면 뭐예요? 여기는 참, 여기는 거짓이니까 일이 반환이 되는 거죠. 프린트문으로 A와 B를 비교를 하죠. A, B를 비교해요. 여기가 A고 B를 비교했어요. A가 백삼십이고 B가 사백오십육이에요. 그랬을 때 A가 B보다 크니? 라고 물어본 거예요. 아니, 그러면 너 B를 출력해 라고 하는 거죠. 둘 중에 큰 값이라는 것은 큰 게 지금 선택이 된 거잖아요. 오백, 아, 사백오십육이 더 크죠. 그래서 큰 것을 출력해. 만약에 자리가 바뀌었다라고 하면 사백오십육이 앞에 있고 백이십삼이 뒤에 있었다라고 하면은 A가 더 큰 거죠. 참이죠. 참이면 A를 출력해 라고 되는 거죠. 이해가 되나요? 그래서 순서도로도 나와 있어요. 여기 순서도를 보면 똑같아요. A가 예를 들어서 지금 백이십삼이었고요. 사백오십육이었죠. 그래서 A가 B보다 더 크니? 라고 물었어요. 물음표. 아니, false. 그래서 이쪽으로 내려가는 거죠. 이쪽으로 가지 않아요. 그래서 turn, return 해라. 뭐를? B를. B 값을 넘겨줘라 라는 거죠. 그리고 만약에 여기 값이 바뀌었어요. 사백오십육이고 일, 이, 삼이다. A가 B보다 더 크니? 라고 물었어요. 그랬더니 오, true 라고 된 거죠. 그러면 A를 실행해라 라고 하는 거죠. A를 실행해라. 됐습니까? 네, 요렇게 순서도도 알고 계시면 더 나을 것 같습니다. 자, 이제 코드 작성해 보러 갈게요. int A와 B를 선언하고 scanf 가로 열고 쌍따옴표 퍼센트 D 퍼센트 D 하고 컴마 A ampersand A ampersand B를 입력을 받죠. 저장을 했습니다. 다음에 printf 가로 열고 무엇을 퍼센트 D 출력해라. 세 가지 항이 있어야 되죠. 조건, 맨 처음에 조건이었죠. 물음표, 참일 때 해야 될 거, 콜론, 거짓 있을 때 해야 될 거 맞나요? 다음 이렇게 조건이 A가 A가 B보다 크니? 라고 물어봐요. 물어봤어요. 그리고 난 뒤에 참이면 어, A를 출력해. A가 더 크니? 어, 참이면 A를 출력해. 그렇지 않니? 거짓이면 false이면 B를 더 출력해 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조건식 참일 때 넘길 거, 거짓일 때 넘길 거. 그래서 return이라고 합니다. 여기에 괄호는 그럼 안 해주나요? 괄호를, 괄호를 해도 되고 안 해도 돼요. 그래서 나는 조건은 괄호를 해주는 게 더 보기 좋다. 그럼 괄호 하시면 되고요. 아니면 괄호는 안 하셔도 상관은 없습니다. 안 하고 일단 먼저 실행해 볼게요. 이렇게 하고 실행 한번 해보겠습니다. 에프 십일 번 입력값이 여기 있죠. 복사 붙여넣기 엔터. 나왔나요? 사백오십육, 사백오십육이 더 크죠. 반대로 한번 해볼까요? 그러면 에프 십일 번 사, 이라고 했어요. 그러면 뭐가 출력되죠? 사가, 사가 출력되겠죠.
자, 여기에서 지금 아까 우리는 괄호를 없앴죠. 근데 괄호 있게 할게요. 보, 나, 내, 내가 보기에는 괄호가 있는 게 더 보기가 좋아 라고 하는 경우도 있겠죠. 이렇게 해서 나는 보기, 보기 좋게 하겠다 라고 하면 이렇게 해서 컨트롤 V 복사 붙여넣기 하고 엔터 하면은 결과가 나옵니다. 자, 이대로 컨트롤 A, 컨트롤 C 붙여넣기 하러 가겠습니다. 자, 제출 한번 갑시다. 제출했어요. 결과 정확한 풀이 나왔습니다. 네, 삼항 연산자 물음표 연산입니다. 물음표 연산. 처음에는 이게 조건식이었죠. 조건식이 물어봤을 때 참이면 얘를 실행하고 거짓이면 얘를 실행해라 라고 하는 거였습니다. 한 가지만 더 갈게요. 그러면 이런 것도 있어요. 얘를 물어봤더니 나는 다른 걸 하고 싶어요. 예를 들어서 오를 더해서 입력받은 값에다가 오를 더해서 출력하고 싶어요. 무슨 뜻인지 이해가 되나요? 그러면 여기에다가 플러스 오, 여기 뒤에 가서 플러스 오를 하면 입력값에 오를 더한 것을 출력할 수 있어요. 이렇게 특정한 값이 아니라 연산자를 가지고 연산을 한 그 결과를 넘길 수도 있습니다. 해볼게요. 자, 에프 십일 번 삼, 육 이렇게 하고 싶어요. 삼 띄우고 육. 그러면 육에다가 오를 더해서 출력이 되겠죠. 그럼 십일이 되겠죠. 자, 이렇게 십일. 또 한번 해볼까요? 이제는 칠에다가 구를 했어요. 아니, 구 반대로 할게요. 구, 칠을 했어요. 구에다가 오를 더하면 십사가 출력이 되겠네요. 그러면. 그죠? 엔터 십사. 이런 식으로 연산을 할 수도 있습니다. 요거 이해가 되시나요? 아니면 이렇게도 가능해요. 지금 여기에는 프린트 안에 이게 들어갔죠. 이렇게도 가능합니다. 그래서 이거는 이렇게 쓸 수 있다는 걸 보여드리기 위해서 지금 하는 건데, 연산식 A가 B보다 크면, 그죠? 물음표 뭘 해라? printf 가로 열고 쌍따옴표 퍼센트 D에 A를 출력해라. 그리고 콜론 그렇지 않으면 printf 괄호 열고 퍼센트 D, B를 입력해라 하고 끝에 세미콜론을 찍으면 되겠죠. 요거 이해가 되십니까? 이렇게 적어도 되고요. 이렇게 적어도 돼요. 여기 일단 요거 빼겠습니다. 헷갈리니까.
어떤 게 간단해요? 밑에 게 간단하죠. 자, 이거는 먼저 물어보고 있어요. 물어보기를 얘하고 얘가 비교했을 때 A가 크니? 그러면 얘 참을 했을 때 요것을 실행하고 B가 더 크면 뒤에 거 거짓 요것을 실행해라. 됐나요? 다시 물어볼게요. A가 B보다 크니? 크니? 어, 그러면 참인 앞에 걸 true, true. 그래서 실행하고 A가 B보다 더 크니? 아니. 더 크니? 아니. 이면 뒤에 거 거짓을 실행해라 라고 하는 거예요. 됐나요? 그랬을 때 다시 똑같이 한번 실행해 볼게요. 에프 십일 번 일, 이, 삼, 사 띄우고 사, 오, 육, 일, 이, 삼, 사, 오, 육 엔터. 사, 오, 육이 나오죠. 이렇게 이해하시면 좀 더 명확하게 이해가 될 것 같습니다. 자, 여기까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안녕하세요. 머털쌤입니다. C언어 기초 백제풀이 육십사 번 가겠습니다. 고고고. 삼항 연산자 앞에서 육십삼 번, 육십삼 번 삼항 연산자를 배웠죠. 그걸 가지고 또 다른 걸 해보라는 것 같아요. 정수 세 개 입력받아 가장 작은 수 출력, 가장 작은 수 출력. 두 개는 금방 했었는데 이번에는 세 개를 하라네요. 문제를 설명을 한번 볼게요. 입력된 세 정수 A, B, C 중 가장 작은 값을 출력하는 프로그램을 작성해보자. 단 조건문을 사용하지 않고 삼항 연산자를 사용한다 라고 되어 있어요. 삼항 연산자. 참고로 C언어 소스 코드 작성 시 모든 요소들은 순서에 따라 한 단계씩 실행한다. 미리 정해진 순서에 따라 하나씩 연산을 수행한다. 그때까지 연산된 결과를 이용해 다시 순서에 따라 하나씩 연산한다. 이런 등의 원리를 적용이 된다라고 합니다. 따라서 삼항 연산자를 중첩해서 괄호로 묶는 등 이용을 하게 되면 여러 값들을 순서대로 비교해 가장 큰 값, 작은 값을 계산할 수 있다. 예를 들어 이렇게 적게 되면 A, B, C의 값 중 가장 큰 값으로 계산이 된다. 이해가 되지 않는다면 어떤 순서에 따라 계산될지 생각해보고 여러 가지 연산자가 동시에 사용된 식이 있을 때 우선순위, 어떤 우선순위에 따라 순서대로 계산이 되는지 찾아보도록 하자. 찾아볼까요? 네, 구글에서 연산자 우선순위라고 한번 검색을 했더니 이렇게 쭉 나옵니다. 이 상태에서 제일 위에 거 한번 클릭해 볼게요. 코딩 도장이라는 블로그에서 이렇게 해놨네요. 연산자 우선순위 제일 높은 거는 요거네요. 증감연산자. 그리고 괄호, 점, 그 다음에 이렇게 생긴 화살표, 자료형에 관련되어 있는 거네요. 복합연산자. 얘는 포인트, 구조체 이런 거에 관련되어 있는 거고요. 순서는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된다고 합니다. 순서, 결합 방식. 그 다음에 요거 순서. 이거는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결합이 된다고 합니다. 증감. 그 다음에 곱하기 나누기 나머지 연산자, 더하기 빼기, shift 연산자, 그리고 비트 연산자, 그리고 두 개짜리, 그리고 마지막에 컴마, 쉼표는 이렇게 순서. 자, 이런 식으로 우선순위가 있고 괄호로 명확하게 구분해 주는 게 가장 좋다라고 되어 있네요. 네, 이런 거 한번 찾아서 한번 보시면 좀 더 나을 것 같습니다. 자, 이제 따라서 A, B, C, D 쭉 해서 제일 끝에가 영이 있네요. 그죠? 이렇게 equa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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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 전부 다 영이 된다 라는 것을 알고 있는데 어떻게 되는지 설명하고 있어요. 식을 실행하면 오른쪽에서부터 왼쪽으로 가면서 오른쪽에서부터 왼쪽으로 가면서 처음에 J에 영이 대입된다. 이렇게 되죠. 이게 제일 먼저 실행을 한다라는 거죠. 그래서 J에 영이 들어간다 라고 돼 있죠. 다음에 I 변수에 J 변수에 저장되어 있는 J 변수에 저장되어 있는 값이 저장된다. 요렇게 저장된다는 말이겠네요. 그럼 또 다음에는 요렇게 저장되고 계속해서 이렇게 해서 마지막에 B에 있는 게 A에 저장이 되고 전부 다 영으로 저장되는 결과를 가져온다라는 거네요. 삼항 연산자는 자주 사용되지는 않지만 복잡한 계산식에서 사용된다. 왜냐하면 표현이 간단해지기 때문에. 그래서 여기는 숏코딩에 관련되어 있는 내용인데요. 그거는 개인적으로 한번 읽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요 앞에 나와 있던 가장 큰 값, 요거죠. 가장 큰 값을 출력하는 이 식을 이렇게 순서대로 풀어놨어요. 자, 그러면 이 순서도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제일 처음에 우리가 여기 나와 있는 값으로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여기는 삼, 마이너스 일, 오를 입력해서 제일 작은 거 마이너스 일이 출력됐죠. 하지만 이 순서도는 가장 큰 값이라 그랬죠. 큰 값을 출력하는 거예요. 그래서 삼, 마이너스 일, 오가 입력됐을 때 오가 출력이 될 겁니다. 이 결과는 한번 볼게요. 그래서 적어 놓으세요. 일단 잘 모르겠으면 A에는 삼, B에는 마이너스 일, A에는 마이, A에는 삼, B에는 마이너스 일, 그 다음에 C에는 오, A에는 삼, B에는 마이너스 일, A에는 삼, B에는 마이너스 일, 그 다음에 C에는 오 이렇게 적어 놓고 시작을 할게요.
그래서 여기에 보시면 일단 제일 먼저 해야 되는 거 우선순위부터 찾아야 되겠죠. 우선순위. 우선순위는 뭐가 우선순위인지 찾아볼게요. 제일 먼저 요쪽 거 먼저 할 거예요. 그리고 괄호 안에 있는 걸 먼저 하겠죠. 그리고 괄호 안에 중에서도 얘를 제일 먼저 하겠죠. 그 다음에 얘에 의한 결과가 나올 겁니다. 그러면 A나 B가 결과가 나오겠죠. 그 다음, 그 다음에 나온 결과를 가지고 얘를 실행을 할 거예요. 그러면 얘의 실행 결과에 따라서 앞에 거를 할 건지, 자, 숫자로 한번 적어 볼까요? 얘를 제일 먼저 하겠죠. 그 다음에 두 번째 이 나온 결과가 있겠죠. 이 결과랑 얘를 두 번째 연산을 하겠죠. 그럼 여기에서 나온 결과가 있겠죠. 그 결과를 가지고 어떻게 해요? 삼 번을 하든지 사 번을 하든지 하겠죠. 만약에 삼 번을 하게 되면 삼 번을 하게 되면 다시 삼에서 얘들이 나누어지겠죠. 그래서 이 먼저 하고 얘를 먼저 하고 삼 다시 일을 하고 거기에서 나온 삼 다시 이와 C 사를 계산해서 오 번이 되겠죠. 자, 이런 식으로 계산을 한다라고 되어 있다라는 겁니다. 그러면 이제 한번 하나씩 찾아가 볼게요. 제일 처음에 해야 될 거, A와 B를 비교해요. A가 B보다 크니? 라고 물어봤어요. A가 B보다 크니? 라고 물어봤더니 삼은 일보다 커. 어, 참이야, 참. 참은 어떻게 한다 그랬어요? 앞에 거 한다 그랬죠. 그래서 A가 나오겠습니다. 그러면 전체 이 연산, 여기에서 결과는 A예요. 그리고 A와 C를 이제는 이걸 연산을 하겠죠. 그래서 A는 얼마예요? 삼. C는 얼마예요? 오. 그랬을 때 A는 C보다 크니? 라고 물어봤어요. 크니? 라고 물어봤어요. 그랬더니 아니 라고 했죠. 그러면 여기는 여기 삼 번은 참일 때 하는 것이고 사 번은 거짓일 때 하는 거였죠. 그래서 얘가 결과로 나오는 거죠. 그래서 가장 큰 오가 나오는 겁니다. 이해가 됐습니까? 그래서 순서대로 어떤 순서대로 결과를 가져올 건지 계산을 할 건지를 잘 알고 하셔야 됩니다. 자, 그렇다면 어떻게 하면 제일 작은 수를 가져올까요? 한번 풀어보시겠어요? 영상 잠시 정지하시고 풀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같이 한번 풀어볼까요? 그러면 int 우리 세 개를 받아들여야 되죠. A, B, C의 변수를 선언을 하고 scanf, scanf를 해서 퍼센트 D, 퍼센트 D, 퍼센트 D 하시고 그 다음에 ampersand A, ampersand A, ampersand I, B, ampersand C 해서 세 개를 입력을 받습니다. 이제 출력을 해야 되겠죠. print, printf 가로 열고 퍼센트 쌍따옴표 퍼센트 D 해서 출력을 하겠죠. 그런데 이제 식을 이렇게 적어 볼게요. 이제 정말 큰 게 나오는지 한번 봅시다. A가 B보다 더 크니? 크면 A, 그렇지 않으면 B를 해 라고 해서 얘가 제일 먼저 해라 라고 해서 괄호로 묶어줍니다. 그리고 이쪽에 와서 꺽쇠 하고 C를 물어보는 거죠. 그랬을 때 A가 B보다 더 크니? 그러면 A를 출력해. 그렇지 않으면 B를 출력해. 만약에 여기에 나온 결과가 더 작으면, 거짓이면, 얘가 C보다 크니? 아니. 그러면 여기서 그러면 뭘 해라? C를 출력해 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여기 좀 붙여놔 놓을까요? 헷갈리니까 요렇게. 그래서 결과를 한번 보도록 할게요. 에프 십일 번 했더니 복사 붙여넣기 하니까 바로 오라고 나오네요. 됐습니까? 네, 잘했어요. 아, 그렇다면 우리는 가장 작은 수를 만들어내야 되겠죠. 가장 작은 수를 만들어내려면 작은 걸 선택하면 되나, 되는 거잖아요. 그럼 뭐예요? A가 B보다 작니? 어, 그러면 A를 반환해. 다음에 여기 나온 결과랑 C를 비교해서 나온 결과가 더 작니? 어, 그러면 얘를 실행해 라고 하면 되죠. 얘 중에서도 또 어때요? A가 B보다 작니? 어, 그러면 A를 출력해. 그렇지 않으면 B를 출력해 라고 하면 되겠죠. 자, 이제 한번 해볼게요. 다시 실행. 맞는지 안 맞는지 한번 봅시다. 일, 삼, 마이너스 일, 오, 엔터. 마이너스 일이 나왔습니다. 오. 순서를 바꿔서 한번 해볼까요?
마이너스 일, 삼, 오, 마이너스 일. 그죠? 삼, 오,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일이 나오죠. 자, 잘했습니다. 삼항 연산자인 물음표 연산을 이해하시려면 일단 하나씩 하나씩 먼저 하시면 되고요. 앞에 그리고 육십삼 번 강의를 한번 보시면 좀 더 이해가 잘 될 것 같습니다. 자, 여기까지 하고 제출하러 갈게요. 컨트롤 A, 컨트롤 C, 제출 V. 네, 정확한 풀이입니다. 라고 나왔어요. 자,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 가겠습니다.